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어, 저는 지금 몽골 울란바토르 철도 역사박물관에 어, 왔는데요. 어, 마침 이곳에 와서 아주 의미 있는 물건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곳을 관리하고 계시는 어, 선생님께 제가 북한과 관련된 혹시 자료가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내일 어, 두 시에 다시 오라. 어, 왜냐하면 문서 보관고에 있는데 어, 그것을 찾아보고 어, 보여주겠다라고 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왔는데 어, 선생님이 이 찾아준 게 바로 이 조선직업총동맹이라고 쓰여 있는 이 기념 휘장을 이 박물관 문서 보관소에서 찾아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북한과 몽골이 이 철도 협력을 할 때 북한에서 직접 주고 갔다라는 이 조선직업총동맹 기념 희장인데요. 그리고 또 하나 아주 귀중하게 찾아준 것이 바로 이 씨디인데요. 여기에 몽골어로 되어 있는데 천구백오십육 년과 천구백팔십팔 년 어, 김일성이 이, 이거 몽골을 방문했을 때 촬영한 어, 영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디비디가 재생이 안 된다고 어, 그러셔서 제가 어, 그러면 한국에 가져가서 어, 디지털 기술로 복원할 수 있으면 어, 이 원본 씨디를 다시 복원 파일과 함께 어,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꼭 복원해서 가져다 달라 해서 이 원본을 지금 받았습니다. 이것을 잘 복원을 어, 해서 어, 꼭 그때 당시의 영상을 어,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념 휘장, 네, 저희한테는 뭐 소중한 건데 이 박물관에 또 보관이 되어 있으니까요, 참 어, 아쉽기도 합니다. 네, 나중에 저희가 박물관을 세우게 되면 어, 이곳 박물관에 요청을 해서 휘장을 어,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물관 어, 실내의 모습인데요. 어, 여기에서 어, 저희가 어, 눈여겨볼 만한 게 바로 어, 이 지도이죠. 몽골의 기차 노선을 어, 만들어 놓은 지도인데요. 제일 아래쪽이 여기가 바로 중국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곳이고, 이 아래쪽이 이제 고비 사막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기차를 타고 쭉 네, 어, 올라가면 바로 네, 여기에 네, 울란바토르까지 갈 수가 있죠. 여기 지금 저희가 있는 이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가 어, 여기에 지금 보이니까요. 여기에서부터 이 종단을 계속 흘러가면 바로 이 수바트라라는 지역에 어, 갈 수가 있죠. 이 수바트라에서 어, 러시아와 접경을 마주하고 있는 알란볼탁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바로 제가 다녀왔던 어, 그곳입니다. 네, 이렇게 몽골 종단철도에 대한 어, 설명을 만들어 놨고요. 이 실내에는 몽골의 기차와 역사가 담겨 있는 자료들을 어, 전시를 어, 해 두었습니다. 특히 이곳 전시물 가운데 어, 눈여겨볼 것이 바로 천구백사십팔 년이죠. 이 몽골이 네, 러시아와 철도를 개통했던 모습입니다. 처음으로 어, 기차를 어, 개통했던 당시의 개통식의 바로 그 장면인데요. 어, 기념 기차에는 스탈린의 사진이 어, 그대로 걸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Ганц галт тэрэг хоногт нь авчирдаг болно.
Ингэж ганцхан манай орны улс ардын аж ахуйг бэхжүүлэх, шинэ соёлыг цэцэглүүлэх, үйлдвэрлэх хүчнийг хөгжүүлэхэд шинэ хүч, шинэ дэвшлийг.
네, 그리고 그때 운행했던 기차인데요. 씨씨씨피라고 어, 되어 있죠. 구소련의 지원을 받아서 몽골과 연결되었던 바로 그때 당시의 기차역의 개통식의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후에 이 몽골은 또 중국과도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앞서 어, 지도에서도 보셨듯이 바로 이 지역이 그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몽골의 어, 마지막 남쪽 도시입니다. 바로 중국과 몽골이 어, 철도를 연결했던 그때 당시의 모습들을 어, 기록을 해두었네요. 어, 관계자들의 네, 초상이 기차에 그려져 있고, 네, 서로 협력해서 이루었다라는 의미로 공구를 손에 들고 네, 중국과 몽골 관계자가 함께 어, 사진을 촬영한 모습입니다. 철도 역사 박물관의 건물입니다. 어, 예전에 지어진 아주 운치 있는 어, 건물로 어, 되어 있는데요. 이 몽골 철도의 역사를 잘 어, 보관해 두고 있습니다. 몽골 종단철도와 또 중국 횡단열차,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유럽까지 어, 이어지게 될 어, 통일의 그날을 기대하면서 남북한 주민들이 함께 이 기차를 타고 그 광활한 대륙을 누빌 수 있는 그날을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철도 야외 박물관인데요. 이 기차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방에서 만들어진 기차로 천구백오십육 년에 몽골에 어, 들어와서 사용을 했다고 하는 기차입니다. 이 기차 앞에 스탈린의 초상이 붙어 있는데요. 구소련 당시에 만들었던 어, 기차입니다. 몽골에 지원하기 위해서 이곳에 기차를 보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야외 전시관에 비치되어 있고, 어, 벗겨진 녹슨 기차에 지금 페인트를 칠해야 되는 낡은 유적으로 어, 남아있는 모습이네요. 북한 기차도 이와 같은 모습이죠. 어, 여러 가지 선전 글귀를 어, 기차에 붙여놓은 것을 어, 볼 수가 있었는데, 그 낡은 기차가 이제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어, 그런 기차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저 스탈린 옆으로 마침 어, 지금 이 페인트 칠을 하고 있고 그 위에서도 보수를 하고 있는데요. 공산주의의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낡은 잔재인데, 어, 여전히 이 공산주의의 낡은 잔재를 어, 갖고 있는 어, 그런 세력들이 있다라는 게 참으로 어, 놀랍고 안타까울 어, 뿐입니다.